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I gotta Pop that bottle, it's over. It's the end of October. Champagne over shoulder. This is my exposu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본좌입니다. 아, 드디어 실내 wrapping 삼 탄이 돌아왔습니다. 아, 제가 저번에 작업했던 거, 네, 핸들 핸들인데 저번에 제가 뭘 바꿨나? 요거 카본, 네, paddle shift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 핸들 Y 카본 trim 이렇게 바꾸는 작업을 했었죠. 그때 하다가 실패한 게 뭐, 알칸타라 핸들 알칸타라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핸들을 탈거를 했습니다. 네, 좀 쉽게 설명을 하자면 여기 밑에 있어요, 구멍. 구멍에 찌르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가 이제 밀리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밀려지면서 에어백이 탈거가 되고, 그 다음에 커넥터 하나, 두 개, 한 개 더 있어요. 세 개 분리를 하고 나면 핸들 요거 십육 밀리미터 해가지고 풀면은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그럼 빠지게 되면 방식은 똑같죠, 저번처럼. 네, 요거 빼내고 뒤에 패들 빼내고 그 다음에 Y trim 빼내고 나면 이제 여기 테두리 림만 남게 되거든요. 림만 남게 되면 이제 림을 알칸타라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선물을 받았어요. 알칸타라 선물을 받았었는데 실이 맞지가 않았어요. 그때 색깔이 제가 얘기한 대로 하늘색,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는데 천 자체가 색깔이 맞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제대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주문해 가지고 보면 이렇게 하늘색, 파란색, 거기에 이제 중간에 파란색, 파란색을 이렇게 끼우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있다 보니까 파란색을 끼우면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이제 실밥이 엠 삼선이 안 되어 가지고 이번엔 제대로 된 걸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그래서 알리 서칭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물어봤어요, 이 사람들한테. 이 색깔 일단 사진 한번 보내보라고. 요즘에 알리 약간 꿀팁이 뭐냐면 얘네들이 제품이 막 제각각이고 가격도 제각각이다 보니까 일단 제품을 사려고 하는 걸 일단 물, 무조건 사, 제품 사진을 보내달라 그래요. 그럼 실제로 사진을 확인하고 보면 거기 창 이렇게 판매하는데 보면 밑에 대화하기가 있거든요. 대화하기 보내가지고 한글도 얘네들이 한글도 알아들어요. 그래서 제품 사진 보내달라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제품 사진을 보여줘요. 그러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사. 근데 이게 보통 알리에서 오는 배송 기간이 보통 이 주 정도 걸려요. 그러면 내가 좀 빨리 가고 싶다. 아, 이거 꿀팁인데. 그럼 어떻게 하냐면 사고가 났다고, 차 사고가 <laughs> 나서 빨리 부품이 필요하니까 지금 당장 보내라고, 내일 당장 보내라고 계속 재촉하면 얘네들이 진짜 빨리 보내서 일주일 만에 물건이 와요. 아, 이거 꿀팁인데. <laughs> 아무튼 저는 그래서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paddle shift니 아니면 테일 램프도 제가 최근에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뭐 카본 이런 거 있잖아요. 일단 구매하기 전에 일단 제품 사진 일단 받고 어떤 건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구매하는 거와 동시에 사고 났으니까 빨리 보내라고, 제발 빨리 보내라고 계속 재촉하면 진짜 일주일 만에 와요, 빨리. <laughs> 아무튼 오늘 요거 알칸타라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ddle shift를 별 십오를 이용해 가지고 탈거, 이렇게 탈거하고, 앞에 핸들 Y자 카본 트림도 별 십오, 여기 뒤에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버튼, 버튼은 여기 뒤쪽에서 별 십오, 똑같이 다 별 십오예요, 별 십오. 일단 요렇게만 빼도 작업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만 빼가지고 그러면 여기 한번 닦고 바로 그냥 간단하게 최대한 빠르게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업은 요렇게 천, 제가 실내가 포인트가 레드가 좀 있다 보니까 여기 가운데도 레드로 맞췄습니다. 맞췄고, 그 다음에 실이랑 그 다음 뭐 양면 테이프, 그 다음에 헤라랑 쓰리엠 테이프, 그 다음 바늘, 이렇게 구성은 되어 있고, 테이프 같은 경우에 이제 요런 모서리 같은 경우가 잘 뜨기 때문에 여기에 몇 군데 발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여기 코너 부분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붙였습니다. 여기가 이제 좀 깊다 보니까 요런 데가 이제 뜰 수 있어 가지고 여기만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맞춰 가지고 여기 핸들 여기를 이제 센터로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가 보이게 하늘색, 그 다음에 중간에 파란색, 뒤에 빨간색 이렇게 들어가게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센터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센터를 딱 맞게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요런 식? 일단 여기가 기니까 긴 데를 놔두고 여기 짧은 데, 쉬운 데부터 <laughs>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실 두 개를 하늘색이랑 파란, 빨간색을 이렇게 사선으로 이어주면서 작업을 하면 되는 건데, 아, 여기 생각보다는 조금 쉽지는 않은데, 일단 제 노하우는 요렇게 지금 보시면 이거 실 잡고 그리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서 이제 실을 꿰매는데, 약간 느슨하게 작업을 해놨고 그 다음에 저는 한번 세게 꽉꽉 조이면서 하니까 훨씬 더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약간 스무스하게 이렇게 당겨 놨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조이는 식으로, 예, 작업을 하니까 저번에 해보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송곳을 가지고 요걸 딱 걸어 가지고 딱 당기다 당기면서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 벌써부터 느낌 온다. 보입니까? 아, 안 보이지? 보이나? 보입니까? 아, 벌써부터, 예. 이거야, 이거. 기다려봐요. 내가 이거 일단 요쪽 하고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 이게 작업 약간 노하우는 이렇게 라인만 딱 잡아놓고 그 다음에 말한 대로 이 송곳으로 딱 당겨가면서 이제 그걸 타이트하게 딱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아, 또 이런 어때? 어때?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지만 내가 스스로 하게 되는 일종의 뭐 또 차를 만지는 차를 만지는 센스라고 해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어때요? 봐봐요. 솔직히 어때요? 그렇지. 하, 일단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단 마저 하고 빨리 보도록 할게요. 작업을 다 했습니다. 아, 보입니까? 지금 다 여기 실밥은 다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어, 여기 이제 모서리 여기 마감하고 그 다음에 여기랑 마감하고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조립, 조립만 하면 된다. 아, 금방이네. Paddle shift는 일단 잘 작동하고, 이제 마무리인가 마무리. 요거에 Y 커브만 딱 끼우면 끝나는데, 짜잔! 이렇게 한 시간 반 만에 작업을 완성했습니다. 패들 다시 달고, 그 다음 버튼들 새로 장착하고, 그 다음에 여기 Y 커버도 새로 장착을 했습니다. 아, 일단 촉감, 아, 그립감이 알칸이라서 확실히 좋습니다. 좋고, 그 다음에 두께도 많이 두꺼워지지 않아 가지고 딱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알리에서 구매했는데 알칸 퀄리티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럼 이제 이거 퀄리티, 마감질 퀄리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번 볼까? 자, 봅시다. 아, 요 정도? 한 요 정도? 어때요? 지금 이쪽도 사실 여기가 작업이 하기가 엄청 까다로운데 여기 작업도 생각보다 잘 됐어. 와, 뒤진다. 어때요? 와, 예술이다. 이것이 바로 아트입니다. 아트. 아, 기가 막히게 작업을 했습니다. 실밥도 진짜 농담 아니고, 아, 완전 진짜 업체 퀄리티, 아, 그 퀄리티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작업을 깔끔하게 했습니다. 작업하는 노하우는 제 기준에는 이제 여기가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사실 여기는 한번 나눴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싸고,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싸고, 그 다음에 핸들은 이제 여기선 여기까지 한번 싸고, 여긴 여기까지 한 번에 쌌습니다. 어, 그리고 작업은 원래 한 칸씩, 실을 한 칸씩 띄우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꿰매면 되긴 한데, 한번 다 일단 그냥 연습으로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감아놨고, 네, 송곳을 이용해 가지고, 네, 후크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당겨가면서 이제 간격을 천을 좁히고 좁히고 하다 보면 딱 아구가 맞을 때까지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작업을 했고, 일단 이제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장착은 비교적 간단하게 딱 라인대로 딱 끼워 넣고 볼트만 체결하면 끝. 그래, 이거야 이거. 아, 이걸 예전부터 사실 이전 엠포에 이걸 해놔가지고 어, 이게 느낌이 겨울에 따뜻하고 좋아요. 일단 이게 알칸이다 보니까 아, 그립 주행을 이렇게 주행을 할 때 확실히 미끌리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거기다가 드라이빙 장갑을 끼게 되면 훨씬 더 좋았죠. 예, 그래가지고 아, 겨울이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따뜻하게, 손 따뜻하게 하려고 알칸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넥터 나머지 딱 끼워주고, 그 다음에 에어백, 에어백 커넥터 맞춰서 끼워주고, 자, 경고등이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패들이랑 버튼이 빨간색이다 보니까 저도 여기 센터를 빨간색으로 맞췄습니다. 원래 파란색이랑 빨간색, 그 다음에 삼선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예 없는 디자인도 나오는 걸 알고 있긴 한데 조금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레드로 했습니다. 훨씬 낫죠. 네, 실내가 제가 이렇게 실내가 다 레드다 보니까 이렇게 레드로 맞춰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촉감도 그립감도 좋고, 그 다음에 진짜 실밥, 아, 실밥을 역시 두 번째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엄청 깔끔하게 잘 작업을 했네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dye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마. 아, 근데 쉽지는 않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한번 작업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하는 노하우를 조금 알기 때문에 작업을 했는데, 일반인이 해가지고는 조금 퀄리티가 잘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예, 물론 제 자랑이죠. <laughs> 아무튼 요거 업체에 가게 되면 견적이 그래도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오나? 생각보다 비싸요. 비싸가지고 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차피 한번 해봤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또 한 번 더 작업을 했습니다. 확실히 더 깔끔하고 더 이쁘고 그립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장갑, 저번에 인제 가면서 썼던 장갑인데 어, 확실히 이렇게 잡으니까 훨씬 더 미끌리지 않고 딱 좋네요. 아, 좋은데 완전 마음에 들어요. 완전. 아, 최근에 dye 한 것 중에 또 마음에 드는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저번에 알칸타라를 실패해가지고 이번에 꼭 성공을 하려고 했는데, 아, 이번에 실패 없이 무사히 잘 작업이 됐습니다. 아, 그럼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고, 아, 이제 튜닝할 게 재료가 점점 고갈이 되고 있습니다. 뭐 할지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생각해가지고 제가 또 튜닝을 할 수 있는 것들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본바.